2025년 3월 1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어린이 맨발 걷기 가이드북 맨발 대장이 될래요. 몸짱 마음짱 뇌짱이 되는 맨발 걷기 출간에 즈음하여 세상의 모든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에게 드리는 글 가로 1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3.1절 아침이군요. 모두들 100년 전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위해 헌신하신 우리의 위대한 선조들을 추모하며 경건한 하루를 보내도록 해요. 새로 열린 3월 이제 곧 그동안 저희 류덕엽, 임인숙, 전옥희 세 분 전임 교장 선생님들과 제가 공동으로 집필한 어린이용 맨발 걷기 가이드북이 출간되어 나옵니다. 동책의 포플로그로 아래의 글을 준비하였는데 책의 분량상 양이 너무나 많다하여 축약한 내용을 올리기로 하였기에 당초의 원문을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 올려드림으로써 저희들이 이번 어린이들을 위한 가이드북을 어떠한 전제와 정신으로 집필하였는지 그 뜻을 나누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Q2 세상의 모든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에게. 1. 지구는 생명의 축제장이요. 우리 모두는 아름다운 지구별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태양이 찬란하게 빛나고 땅은 촉촉하고 감미롭습니다. 주변의 나무들은 연초록의 싱그러움을 자랑하고 야생의 동물들과 물속 물고기들은 펄떡펄떡한 생명력을 자랑합니다. 사람을 제외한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이 모두 1년 내내 다 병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한 그루의 나무도 시들지 않고 한 마리의 동물과 물고기도 1년 내내 병들지 않고 모두가 싱그럽고 쌩쌩하니 참으로 놀랍고 신기하기 짝이 없지요. 2. 햇살과 산소, 생명의 자유전자 세 가지 생명의 필수 요소를 여러분 매일 받으세요. 하늘에는 빛나는 태양이 광대 무변한 이 우주의 중심에 떠 있어요. 태양의 따스한 햇살 없이 우리와 지구의 모든 생명체들이 살 수는 없어요. 또 햇살을 받아 식물들이 광합성을 하고 산소를 발생해 우리가 숨을 쉬고 살고 있지요. 태양과 산소가 없다면 우리는 한시도 살 수 없으니 햇살과 산소는 정녕 우리가 살아가는 생명의 원천입니다.
또 모든 생명체가 태어나고 살아가는 이 지구의 땅은 어떨까요? 지구가 없으면 우리가 존재할 수도 없겠지요. 지구는 무한한 우주의 단 하나의 생명의 땅이에요. 그런데 사람을 포함하여 지구상 모든 생명체가 하늘의 햇살과 산소는 매일 한시도 빠짐없이 받고 살지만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는 어떨까요? 모든 식물, 야생의 동물들, 모든 물속의 물고기들이 모두 이 지구의 땅과 접지하고 살고 있지만 우리 현대인들은 물론 어린이 여러분들도 매일 부도체의 신발을 신고 살고 있고 아스팔트, 우레탄, 시멘트, 인조잔디 등으로 땅을 덮어 땅으로부터 생명의 자유전자 충전이 차단된 삶을 살고 있어요. 모든 식물, 동물, 물고기들이 병들지 않고 살고 있지만 우리 사람들만 병들며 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우리 사람들만 땅속 자유전자를 충전받지 못하고 살기 때문임을 필자와 이 책을 같이 쓰신 세 분 교장 선생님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되었어요. 3. 지구의 땅은 생명의 배터리예요. 땅은 생명의 배터리입니다. 모든 생명체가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로 충전됨으로써 모든 생리적인 작용들이 최적화되도록 우리의 창조주는 설계해 놓으셨어요. 모든 식물들이 땅속에 뿌리를 깊이 박고 있음도, 모든 동물들이 두 발 또는 네 발로 지구의 땅을 밟고 살아감도, 모든 물고기들이 땅 위 물을 통해 땅속 전자를 받음도 다 그렇게 땅이라는 생명의 배터리로부터 생명의 자유전자를 충전받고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4. 그럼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는 어디서 오는 건가요? 미국의 접지 가로 어싱 가로 이론학자들은 태양에서 전자가 태양풍을 타고 지구로 와 지구의 전리층에서 1초에 평균 44회에 달하는 번개와 평균 1000회에 달하는 뇌우를 통해 지구로 내려와 지구의 땅에 대진되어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맨발걷기 생명과학연구소의 고장면 교수님은 지구 표면의 자유전자는 태양의 표면 온도보다 더 높은 5000도 이상인 지구 외핵에서 고에너지로 생성되어 맨틀 가로 주 지각 바로 아래에 있으면서 외핵을 둘러싸고 있는 두꺼운 암석층 가로 속의 확산 과정을 거쳐 지표층으로 나와서 금속 이온이 풍부한 바닷물과 지표수를 매개로 하여 지표면 생물에 전달된다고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생명의 필수 요소의 하나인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는 태양의 태양풍을 통해 지구로 내려와 지구에 대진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구 자체도 무한한 자유전자를 생성하여 지구를 생명의 자유전자로 끊임없이 충전시켜 모든 생명체의 배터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5. 우리는 그 생명의 자유전자를 차단시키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때요? 세상 사람 모두가 전기가 통하지 않는 부도체인 운동화, 구두 등 신발을 신고 살고 있고 길도 대부분 부도체인 아스팔트, 시멘트, 우레탄, 인조잔디, 탄성포장재 등으로 다 덮여 있어요. 우리가 사는 집들도 대부분 흙집이 아닌 고층 건물이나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요. 그래서 지구상 다른 모든 식물들, 야생의 동물들, 물고기들과 달리 우리 현대인들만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수십 년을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일부에서는 땅은 지지야 라며 어릴 때부터 땅을 밟으면 안 된다고 잘못 가르치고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의 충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핸드폰이나 전기 자동차가 충전이 제때제때 안 되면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듯 우리 인간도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살면서 암과 심혈관 질환, 아토피 등 수많은 만성질환의 질곡에 빠져 살게 되었습니다. 수시로 감기도 걸리고 코로나19 같은 감염병에도 꼼짝달싹 못하고 있고요. 밖에서 땅을 밟고 사는 개나 고양이들이나 토종닭들이 일체의 병 없이 건강하게 살다가 집안으로 데려와 사람하고 같이 사는 애완견, 애완묘가 되거나 닭장 속에 갇혀 살면 사람들과 똑같은 질병들을 앓게 되는 사실들이 그를 반증해요. 애완동물 병원들이 24시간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는 상황들이 그를 증거하고요. 언큐트. 이제 내일 아침에는 이어지는 집필의 배경과 취지, 그리고 교육감님들, 교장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과 어린이 여러분들에 대한 당부와 희망 등 마지막 부분을 전해드리며 새로 나올 맨발대장이 될래요에 대한 응원을 바랍니다. 한편 어제 오후 봄이 오는 대모산에 올랐다가 만난 많은 회원님들의 놀랍도록 싱그러운 생명과 치유 그리고 젊음의 헌사들을 맨발걷기 치유 사례 641 폐암 3년 깨끗, 유방암 수술, 약물 후유증, 정신적 고통, 비염, 불면 등 탈출. 봄이 오는 대모산 생명의 전사들이 전하는 몸, 마음, 뇌 치유의 환희들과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42. 봄이 오는 대모산 항토길 맨발, 피가 맑아져 고지혈 LDL이 155에서 100으로 내려오고 백내장 눈이 맑아지고 청춘 같은 젊음을 김영숙 가로 71 가로로 올려놓았사오니 많이들 경청들 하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